췌장암은 다른 암에 비해서 발생 빈도는 낮은 편이지만 조기 진단이 어렵고 쉽게 전이되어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우리 병원은 췌장암 수술 환자를 위한 건강강좌를 개최했습니다.
네 번째 이번에 이런 자리를 갖고 항상 이 자리가 꽉 찼던 것 같아요.
이번 건강강좌는 고령일수록 발생 빈도가 증가해 육십, 칠십 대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는 췌장암에 대해 진단에서 수술 후 관리 방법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꽉 차고 밖에 서 계시고 그때 그러셨던 것 같아요. 내용 자체는 이제 이 회, 삼 회가 비슷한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게, 이게 췌장입니다. 우리 몸의 등쪽에 췌장이 있기 때문에.
간담도췌외과, 종양내과, 정신건강의학과, 재활의학과, 암교육정보센터에서 췌장암의 진단과 수술, 항암치료, 수술 후 정신건강과 운동법 등에
좀 더 찾아보시는 분들은 많은 논문들을 찾아보시거나 하시는데 등판과 췌장의 사이에는 많은 신경 조직하고 림프 조직이 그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필요할 때 여섯 시간 쌀아들이나 이러시는 경우도 있고, 잠을 한번 못 주무시기 시작하시면 내가 잠을 잘 자야지 회복도 잘하고 괜찮을 텐데라는 생각 때문에.
대해 강의를 진행해 환자와 보호자의 궁금증을 풀어줬습니다. 특히 췌장을 전부 절제한 경우 피할 수 없는 당뇨병에 대한 식사요법과 운동요법, 자가혈당 측정 등 일상생활에서 스스로 혈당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강의는 좋은 반응을
분들을 상대로 하는 완화 목적의 항암 치료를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이전에 에바와지 검사에서 보이지 않았.
이런 보고도 있습니다.
얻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우리는 운동을 해야겠죠.
이번 건강강좌는 췌장암에 대한 건강정보를 공유하고 여러 환우와 가족들이 서로의
근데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잠깐 하루 쉬고 나서 좋아지지도 않고 계속 지속되는 경우가 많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험과 정보를 나눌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